무더운 날씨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음악여행 함께 부르는 노래 오후의 하모니를 진행하는 이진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의 기쁨을 함께 나누면서 국가와 민족 그리고 나라 사랑의 마음을 담은 합창곡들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들으실 곡은 한국 전통 민요인 아리랑을 바탕으로 새롭게 작곡한 합창곡입니다. 우효원님이 작곡한 아리랑 합창곡은 우리 민족의 한과 슬픔 그리고 희망을 북돋우는 예술적인 곡으로 재창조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국립합창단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지휘의 윤의중, 협연의 월드비전 합창단과 코리아 쿱 오케스트라입니다.
우리의 전통민요인 아리랑이 이제는 전 세계의 모든 민족들의 사랑받는 아름다운 곡이 되었습니다. 미국 교회에서는 아리랑 이 곡에 가사를 붙여 찬송가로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 들으실 곡은 내 나라 우리 땅입니다. 세계에서 오직 한 나라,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 적대감을 가지고 살아온 우리 민족의 간절한 소원인 남과 북의 통일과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라는 주제로 작곡된 합창곡입니다. 애국심과 간절함을 담아 남과 북의 하나됨, 평화와 희망을 노래합니다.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우리는 모두 하나다. 백두산에서 소리치면 한라산에서 대답하리라. 한라산에서 소리치면 백두산에서 대답하리라. 독도에서 떠오른 태양, 백령도에서 비추어 저물고 독도에서 다시 솟는다. 산도 강도 아름다워 금수강산 내 나라 굳게 지키며 가꾸고 나아가리. 내 나라 우리 땅 날마다 새로 피는 무궁화처럼 이어져 뛰는 맥박. 보배로운 내 나라 우리 땅 하나 되어 영원하리라. 평화의 씨앗이 되어 하나로 꽃 피우자. 하나 되어 영원하리라. 평화 통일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하나다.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오늘은 전주 필그림 합창단의 연주로 듣겠습니다. 지휘의 박영근, 반주의 오정선입니다.
우리 결에 하나 되어 함께 가자 통일의 길, 하나 된 조국 이루자. 우리는 하나다. 통일의 그날이 속히 오리라는 간절한 외침이 우리 모두의 하나된 소망입니다. 다음 곡은 전북 여성장애인 합창단이 부르는 평화를 노래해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광복절을 맞아 전북 평화통일 합창 페스티벌에서 우리에게 특별한 감동을 준 아름다운 사람들의 아름다운 하모니입니다. 푸르른 저 바다에 갈매기 춤을 추고 어부들 노래소리 평화를 꿈꾼다. 소중한 우리 평화를 약속해요. 행복한 미래를 위해 아름다운 이 나라, 희망이 있는 나라, 미래가 있는 나라, 평화를 함께 노래해. 온 결에 서로 서로 힘을 모아 한 뜻을 이루자. 평화를 위해 우리들의 소망은 모두가 하나 되어 사랑의 노를 젓는 어부들이 되어요. 김현준 씨가 작곡하고 전북 장애인 합창단의 지휘자 김정순님의 개사한 평화를 노래해요를 장애인들로 구성된 전북 장애인 합창단의 힘차고 뜨거운 연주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지휘에는 김정순, 반주에는 송현종입니다.
불편한 몸이지만 어두운 그늘 한 점 없이 밝고 환한 모습으로 열심히 평화를 노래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나도 순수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큰 활동을 기대해 봅니다. 전북 장애인 합창단 화이팅! 다음 곡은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히브리 백성들이 고향을 그리워하며 자유를 염원하는 노래입니다. 이 곡은 이탈리아 작곡가 주세피 베르디의 오페라 나부코 제삼 막에 나오는 가장 유명한 합창곡입니다. 날아라 생각이여, 금빛 날개를 타고 언덕과 산 위에 내려앉아라.
오 나의 조국이여, 아름답고도 잃어버린 조국이여, 오 그리움이여, 소중하고도 가혹한 기억이여, 오 너무나 사랑하는 조국이여, 오 절망에 찬 소중한 조국이여, 예언자의 금빛 하프여, 그대는 왜 침묵을 지키고 있는가? 우리 가슴 속의 기억에 다시 불을 붙이고 지나간 시절을 이야기해 다오. 쓰라린 비탄의 시를 노래에 부르자. 참을 힘을 주는 노래로 주님이 너에게 용기를 주시리라. 오늘은 코리아 남성 합창단의 합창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지휘의 윤종일 음악감독, 연주에는 라퓨즈 오케스트라입니다.
참을 힘을 주는 노래, 주님이 너에게 용기를 주시리라. 참 마음에 와 닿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곡입니다. 우효원이 작곡한 대곡 아 대한민국 마지막 사악장입니다. 우효원님이 작곡한 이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은 사악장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악장은 건, 하늘, 봄, 정의이고 제이 악장은 곤으로 땅, 여름, 풍요한 삶의 터전이요, 제삼 악장은 감은 달, 불, 그리고 겨울을 노래하고 제사 악장 리는 해, 불, 가을, 광명과 발전을 노래합니다. 오늘은 사악장 리는 해와 불 그리고 가을, 광명과 발전을 노래한 장엄하고 화려한 곡으로 전체 곡의 마무리를 장식하는 분위기입니다.
아, 찬란한 이 땅 빛나는 태양이여, 뜨거운 가슴으로 붉은 피로 우리는 일어선다. 불꽃처럼 태양처럼, 아, 대한민국 영원하리라. 빛으로 가득한 이 나라, 우리는 간다 평화의 길로. 대한민국이여 일어나라. 이 악장에서는 불처럼 타오르는 희망의 에너지를 강력한 사운드로 묘사하고 있으며 단순한 애국가나 축가 형식이 아닌 드높은 이상과 나라 사랑을 노래한 민족의 찬가입니다. 밝고 힘찬 박진감과 대한민국을 외치는 부분 등에서는 포르테 이상의 극적이고 다이나믹하며 모든 파트가 함께 고조되어 대규모 합창의 장엄함을 마음껏 뽐내는 곡입니다. 벌떡 일어나 함께 소리치고 외치고 싶은 곡입니다. 아, 대한민국. 윤학원 선생님께서 지휘하신 인천시립합창단의 연주입니다.
오늘은 광복의 기쁨과 희망찬 내 나라 내 땅 영원히 아름답게 빛나 통일을 이루고 전 세계에 우뚝 솟아오르는 불꽃처럼 태양처럼 일어서리라는 희망의 노래를 담아보았습니다. 어느새 오후의 하모니 이제 마치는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입니다. 합창은 누군가의 목소리를 감싸 안아주는 따뜻한 예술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그 따스함 속에서 잠시 쉬어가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노래처럼 부드럽고 화음처럼 조화롭기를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양태석, 진행의 이진화였습니다. 진화였습니다. 진화였습니다. 진화였.